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파트너, 노후주파수 100세입니다. 우리 선배님들, 혹시 이런 이야기, 남의 집 이야기 같으신가요? 은퇴 후 연금 150만 원으로 근근히 살아가는 65세 김 부장님. 그런데 33살 된 아들이 방문을 열고 나옵니다. 아버지, 저 이번에 인강 신청해야 하는데 30만 원만 주세요. 이번엔 진짜 붙을게요. 마음 같아선 나가서 막노동이라도 해라 소리치고 싶지만 기죽은 자식 얼굴을 보니 또 지갑을 엽니다. 그래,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다. 하지만 여러분, 그 마지막이 벌써 몇 년째입니까? 통계청에 따르면 현재 대한민국에서 일하지 않고 구직 활동도 안 하며 그냥 쉬는 2030 청년이 무려 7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냥 쉬는 전체 인구로는 257만 명에 육박합니다. 역대 최대치입니다. 취업난이다 뭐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 이 70만 명을 먹여 살리는 건 누구입니까? 바로 은퇴했거나 은퇴를 앞둔 5060 부모님들의 헐거워진 등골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자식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이 지원이 왜 부모와 자식을 동반 파산시키는 독이 되는지, 그리고 10년째 공부만 하는 자녀를 어떻게 세상 밖으로 꺼내야 내 노후도 지킬 수 있는지 그 뼈아픈 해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짚어볼 문제는 바로 고신앙인 자녀입니다. 우리나라 부모님들 자식 교육열 정말 대단하시죠. 내 자식이 공무원만 되면, 선생님만 되면 이 희망 하나로 본인 노후자금 털어 학원비 대주고 고시원비 대줍니다. 문제는 이 기간이 5년, 10년 하염없이 길어질 때입니다. 20대 후반에 시작한 공무원 준비, 임용고시 준비가 30대 중반, 심지어 40대까지 이어집니다. 자, 여기서 냉정한 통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무원 시험 평균 합격자 비율이 가장 높은 연령대는 20에서 29세로 61.5%입니다. 공무원 시험 평균 준비 기간은 2에서 3년이 합격자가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4년 이상 준비하면 합격률이 15% 이하로 급감합니다. 5년 이상 장기 수험생, 최종 합격률 5% 미만입니다. 냉정하게 팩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험은 2에서 3년 안에 승부를 보지 못하면 합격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집니다. 하지만 부모가 계속 돈을 대주면 자녀는 현실 도피처로 공부를 선택합니다. 세상 나가서 돈 벌기는 무섭고 독서실에 앉아있으면 부모님이 용돈 주고 밥 주니까 취업준비생이라는 명함 뒤에 숨어버리는 겁니다. 올해 38살이 된 박모 씨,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28세에 9급 공무원 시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이 공무원이 안정적이라며 적극 지원해 주셨죠. 첫 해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떨어졌습니다. 내년엔 붙을 거야 라며 다시 시작했고 그게 10년이 됐습니다. 30대 중반이 되니 주변 친구들은 다 결혼하고 애 낳고 살더군요. 저만 독서실에서 시간이 멈춰 있었습니다. 이제 38살, 합격도 못했고 경력도 없습니다. 부모님은 70대가 되셨고 저를 보시는 눈빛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후회됩니다. 3년 안에 안 되면 다른 길을 찾았어야 했는데. 부모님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라고 하셨고 저도 이번엔 될 거야 하라며 스스로를 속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자녀를 위한 길일까요? 아닙니다. 사회생활을 배워야 할 골든타임인 2030 시기를 놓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나이 40에 합격도 못하고 경력도 없는 자녀. 그때 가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 자녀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지원해주는 여러분이 지금 자녀의 자립 DNA를 서서히 죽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 권고하는 3단계 솔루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명확한 데드라인을 설정하십시오. 네가 합격할 때까지 대주겠다는 말, 이거 최악입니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대신 이렇게 하십시오. 2025년 12월 31일까지만 경제적 지원한다. 2026년 1월 1일부터는 무조건 종료다. 이렇게 구체적인 날짜를 못 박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6개월마다 모의고사 성적표를 제출하게 하십시오. 성적이 하락하거나 출석이 부실하면 그 즉시 지원을 중단하는 겁니다. 계약서로 작성하셔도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플랜 B를 준비하게 만드십시오. 최종 시험 전까지 자격증 1개 이상 취득하거나 아르바이트 경험을 쌓게 하는 겁니다. 혹시나 떨어져도 다음 길이 있어야 하니까요.
두 번째, 심리적 독립을 촉진시키십시오. 주 1회 가족회의를 여십시오. 학습 진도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취업 시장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대안 계획은 뭔지 이런 걸 함께 논의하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을 직시하게 만드십시오. 같은 나이대 합격자와 실패자 사례를 함께 분석하고 통계를 보여주면서 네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객관적으로 깨닫게 해야 합니다. 동시에 주말 아르바이트나 온라인 프리랜서 일을 병행하게 하십시오. 노동의 가치를 알게 하고 실전 경험을 쌓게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전문가를 개입시키십시오. 진로 상담 전문가를 통해 객관적인 적성 검사를 받게 하십시오. 혹시 공무원이 정말 이 아이한테 맞는 길인지, 다른 대안은 없는지 전문가의 시각으로 봐야 합니다. 금융 설계사를 만나서 부모님의 노후 자금 시뮬레이션을 함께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대로 가면 우리 언제 파산한다. 이게 숫자로 나오면 자녀도 정신을 차립니다. 필요하다면 심리 상담사도 만나보십시오. 왜 이 아이가 시험에 집착하는지 그 심리적 원인을 파악하고 치료해야 근본적인 해결이 됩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모 씨 가족 이야기입니다. 31세 아들이 7년째 행정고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연간 2,500만 원을 지원하고 있었죠. 아버지 이모 씨는 1년 데드라인을 설정하고 주말 아르바이트를 의무화했습니다. 진로 상담도 3회 받게 했습니다. 처음엔 아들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6개월 후 아들 스스로 포기를 결정했습니다. 대신 경력직 전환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했고 현재는 중견기업에서 연봉 4,200만 원을 받으며 일하고 있습니다. 이모 씨의 말입니다. 처음엔 아들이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1년 후 취업하고 나서 아버지가 그때 끊어주셔서 감사하다고 하더군요. 그 말 듣는 순간 제 선택이 옳았다는 걸 알았습니다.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부동산 시장이 변하고 있다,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전략을 실행하지 못하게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바로 집 안 나가는 자녀입니다. 집을 줄여서 주택연금을 받으려고 해도 애가 방 한 칸 차지하고 있으니 이사를 못 갑니다. 월세 나오는 오피스텔로 갈아타려 해도 4인 가족 짐 때문에 넓은 아파트를 못 떠납니다. 이런 하소연 정말 많이 들립니다. 그럼 성인 자녀 한 명을 데리고 사는데 실제로 얼마나 돈이 들까요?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식비 3끼 기준으로 월 40만 원, 용돈과 교통비 20만 원, 휴대폰과 인터넷 통신비 8만 원, 전기세, 가스비 추가분 12만 원, 학원비나 교재비 30만 원, 합계 월 110만 원입니다. 1년이면 1,320만 원, 10년이면 1억 3,200만 원입니다. 여러분의 노후 자금이 자녀의 밥값과 품위 유지비로 공중분해되고 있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이를 8050 문제라고 부릅니다. 80대 노인이 된 부모가 50대 히키코모리 자녀를 연금으로 부양하다가 결국 둘 다 고독사하거나 파산하는 비극입니다. 2019년 일본 내각부 조사 결과를 보면 40대 64세 히키코모리 추정 인구가 61만 3천 명입니다. 이 중 76.6%가 부모 소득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사망한 후 생활고로 인한 고독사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30대 자녀를 끼고 도는 우리 집의 10년 뒤, 20년 뒤 미래일 수 있습니다. 최모 씨, 67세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아들이 35살인데 아직 집에 삽니다. 대학 졸업하고 취업했다가 회사 적응 못해서 1년 만에 그만뒀습니다. 그 후로 7년째 집에서 게임만 합니다. 저희는 은퇴하고 연금 230만 원으로 살아가는데 아들한테 매달 50만 원씩 들어갑니다. 밥 먹여야 하고 용돈도 줘야 하고 주택연금 받으려고 집을 줄여야 했는데 아들 방이 필요하다고 해서 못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죽으면 이 애가 어떻게 살지 걱정됩니다.
하지만 지금 내보내자니 죄책감이 들고 결국 우리도 못 살고 애도 망치는 것 같아 밤마다 잠이 안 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 이야기 같으신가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실적인 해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 restructuring을 강제로 실행하십시오. 자녀 동의를 구하지 마십시오. 부모의 생존권이 우선입니다. 3개월 후 우리는 이룸으로 이사한다. 너도 같이 가려면 월 30만 원 생활비 내라. 못 내면 독립하라. 이렇게 통보하십시오. 만 55세 이상이시면 주택연금을 즉시 신청하십시오. 자녀 동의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집입니다. 혹시 자녀 명의로 증여한 자산이 있다면 세무사와 상담해서 회수를 검토하십시오. 여러분 노후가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유상거주 계약을 체결하십시오. 같은 집에 살더라도 이제 자녀는 부양 대상이 아니라 동거인입니다. 월 생활비를 받으십시오. 식비 20만 원, 공과금 분담 10만 원, 합쳐서 월 30만 원. 돈이 없는데요? 라고 하면 그럼 나가서 벌어와라. 편의점 알바를 하든 배달을 하든 벌어서 내라 라고 하셔야 합니다. 체납하면 어떻게 되는지도 명확히 하십시오. 2개월 연속 미납하면 독립 권고, 3개월 미납하면 강제 독립. 이걸 계약서로 작성하고 법무사 통해 공증까지 받으십시오. 청소, 설거지, 빨래 같은 가사노동도 주 3회 이상 분담시키십시오. 공짜로 살 수 없다는 걸 몸으로 깨닫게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숨은 비용을 가시화하십시오. 많은 자녀가 부모님의 재정 상태를 모릅니다. 우리 집은 좀 살겠지. 아빠 연금 나오잖아. 라고 막연히 생각합니다. 통장을 까서 보여주십시오. 아빠 연금 이거밖에 안 된다. 너한테 들어가는 돈 때문에 우리 노후가 위험하다. 구체적으로 시뮬레이션을 보여주십시오. 네가 계속 있으면 우리 70세에 파산한다. 이게 숫자로 나와야 자녀도 정신을 차립니다. 기회비용도 알려주십시오. 이 1억 3천, 주식에 투자하면 연 8% 수익으로 연 1천만 원 추가 연금을 만들 수 있다. 그런데 지금 네 밥값으로 다 날아가고 있다. 이렇게요. 김모 씨 부부의 사례를 소개합니다. 30평 아파트에서 32세 아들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주택연금을 받고 싶은데 불가능한 상황이었죠. 김모 씨는 18평으로 강제 이사를 통보했습니다. 동시에 유상거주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아들은 처음엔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2개월 만에 아들이 자발적으로 독립했습니다. 부부는 주택연금으로 월 95만 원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김모 씨의 말입니다. 처음엔 아들이 배신감을 느꼈지만 독립 후 6개월 만에 관계가 회복됐습니다. 이제 우리도 노후 준비가 되고 아들도 자립심이 생겼습니다. 오히려 감사하다고 하더군요.
세 번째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럼 당장 내쫓으란 말이냐? 마음 약한 우리 부모님들 그게 안 되는 거 잘 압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때로 냉정함을 요구합니다. 지금의 온정이 10년 후 자녀를 사회 부적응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한 종합 대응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D-Day 시스템을 만드십시오. 네가 합격할 때까지 대주겠다는 말은 최악입니다. 절대 하지 마십시오. 대신 구체적인 종료일을 설정하십시오. 2025년 12월 31일까지만, 2026년 1월 1일부터는 단 1원도 지원 없다. 이렇게 못 박으십시오. 구두가 아니라 서면으로 통보하십시오. 감정이 배제되고 명확성이 확보됩니다. 매달 카운트다운을 하십시오. 지원 종료까지 5개월 남았다, 4개월 남았다. 이렇게 상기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 연장하지 마십시오. 한 번만 덜어는 없습니다. 이 원칙을 천명하십시오. 두 번째, 점진적으로 지원을 축소하십시오. 갑작스런 단절보다 단계적 감소가 더 효과적입니다. 1, 2, 3개월 차 현재 지원액 100% 유지. 이건 경고기간입니다. 4, 6개월 차 70%로 감소. 자립 준비를 시작하게 만듭니다. 7, 9개월 차 40%로 감소. 적극적으로 구직 활동을 압박합니다. 10, 12개월 차 0%로 완전 중단. 독립을 완료시킵니다. 이렇게 로드맵을 짜서 실행하십시오. 세 번째, 노후 파산 시뮬레이션을 공개하십시오. 자녀가 부모 재정 상태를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통장 잔고를 공개하십시오. 우리 통장에 남은 돈 이것뿐이다. 실제 숫자를 보여주십시오. 연금액을 명시하십시오. 아빠 연금 150만 원, 여기서 니게 50만 원 가면 우리 100만 원으로 살아야 해. 파산 시점을 계산하십시오. 지금 속도면 5년 후 파산. 그때 너도 우리도 길거리 간다. 유산 포기를 선언하십시오. 우린 너한테 물려줄 돈 없다. 나중에 아파도 손 안 벌린다. 이렇게 확실히 못 박으십시오. 네 번째, 외부 압력을 활용하십시오. 삼촌, 고모 같은 자녀가 존경하는 어른을 개입시키십시오. 부모 말은 안 들어도 다른 어른 말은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래 자극도 효과적입니다. 같은 나이 친구들의 성공 사례를 자주 언급하십시오. 취업 준비 모임이나 자립 지원 프로그램에 등록시키십시오. 커뮤니티에서 자극을 받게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긴급 탈출구를 마련하십시오. 최악의 경우를 대비한 플랜 B가 필요합니다. 청년 자립 지원 시설 리스트를 확보하십시오. 일용직, 파견직 알선업체를 연결해 두십시오. 혹시 자녀가 폭력을 행사하면 즉시 대응할 수 있는 변호사 연락처를 준비하십시오. 부모님의 죄책감을 관리해줄 전문 상담사도 필요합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십시오.
정모 씨 가족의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33세 딸이 5년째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연간 2,400만 원을 지원하고 있었죠.
정모 씨는 1년 데드라인을 설정했습니다. 점진적으로 지원을 축소했습니다. 재정 상태를 공개했고 친척도 개입시켰습니다. 처음 3개월은 강력한 반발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 차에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9개월 차에 계약직에 합격했습니다. 12개월 차에 정규직으로 전환됐습니다. 현재 딸은 연봉 3,600만 원을 받고 독립해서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부모 관계도 회복됐고 명절마다 용돈을 드린다고 합니다. 정모 씨의 말입니다. 딸이 2년 후에 말하더군요. 아빠가 그때 끊어줘서 감사해요. 안 그랬으면 저 40세까지 독서실에 있었을 거예요. 그 말 듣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사랑하는 선배님들, 새끼가 예쁘다고 다 큰 놈을 품 안에 계속 끼고 있으면 그 새끼는 날개 근육이 퇴화해서 영영 날지 못하게 됩니다. 둥지 밖으로 밀어내는 것, 떨어질까봐 무섭고 우는 소리가 애처로워도 결국 날개를 펴고 날게 만드는 것, 그것이 성인 자녀를 둔 부모의 진짜 사랑입니다. 10년째 공부하는 자녀가 안쓰러우신가요? 그 자녀를 두고 눈 감아야 할 여러분의 미래가 더 안쓰럽지는 않으신가요? 지금의 냉정함이 10년 뒤 자녀에게 그때 쫓아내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듣게 할 유일한 길입니다. 내 자녀를 믿고 이제 그만 경제적 탯줄을 끊으십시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실행할 체크리스트입니다. 첫째, 데드라인 설정. 오늘 날짜 기준 12개월 후를 지원 종료일로 확정하십시오. 둘째, 서면 통보. 내일까지 지원 종료 공지문을 작성해서 전달하십시오. 셋째, 재정 공개. 이번 주말 가족 회의를 열어 통장 잔고와 연금액을 공개하십시오. 넷째, 유상 거주 계약. 다음 주까지 계약서를 작성하고 서명받으십시오. 다섯째, 전문가 상담. 2주 내로 진로 상담사나 금융설계사 예약을 잡으십시오. 여섯째, 지원 네트워크. 친척이나 멘토 같은 조력자를 섭외하십시오. 오늘 방송이 마음 아픈 내용이지만 꼭 필요한 처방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가까운 지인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파트너 노후주파수 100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